자, 우리가 이제는 장기기억 향상 활동으로 장기기억에서 뭐가 있었어요? 서술기억이 있었고 서술기억과 절차기억이 있는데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서술기억이라고 그랬죠. 거기서는 의미기억이 있었고 또 뭐가 있었죠? 일화기억, 삽화기억이 있는데 의미기억은 우리 공부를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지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것들이 의미기억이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어떤 걸 하냐면은 가에서 하까지 가나 다라 마바사 자타 이렇게 가에서 하까지 이걸 다 만들었어요. 한 장씩을 그냥 A4 용지 뽑아서 이렇게 화일에다가 그냥 비닐 화일에다 하나씩 코팅 굳이 안 해도 넣으시면 되죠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주로 이걸 가지고 뭐예요? 시작하는 말을 하는 거죠. 이게 뭐예요, 어르신? 그러면 거의 알죠. 가, 가 그러죠. 네, 어디가 빨리 대답하나 봐야죠. 이건 뭐예요? 가. 네. 이건 뭐예요? 바. 네. 거의 문예인 계시다면 안 보여? 그게 18번이지. 안 보여서 말을 못하는 걸 하고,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말씀하시는 분하고 이제 같이 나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우리 단어 중에서 바자로 시작하는 말이 있어요. 뭐가 있어요? 바람. 네. 아이고, 또 바지 많죠. 그거 우리가 팀을 나누어서 할게요. 자, 제가 손이 가는 팀, 손이 가는 분단별로 하는 겁니다. 자, 우리 모두 다 같이 단어를 말하자. 여기는 바자로 시작하면 바지, 여기는 한 곳은 이렇게 바람둥이 그래. 아이고, 하도 남편이 젊을 때 바람을 많이 피워서 엄청 쏙 썩었다고 바람둥이, 네, 그렇게 하고, 네, 또 여기는 바나나 이러면서 알고 계시는 단어들을 막 얘기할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거 했어요. 그럼 또 바꿔서, 오, 이거는 뭐예요? 사. 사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해볼까요? 우리 모두 다 같이 사자로 시작하는 단어 말해보기. 여기는 사랑, 여기는 사탕, 여기는 사람, 뭐 이러면서 사자로 시작하는 것도 여기는 해서 먼저 들리는 거를 말씀하신 걸 인정해주면 한 사람에게만 딱 얘기하게 되면 틀릴까봐 불안해서 말씀 안 하죠. 그래서 팀별로 다 나가는 게 좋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장기 기억에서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. 와, 그러면 이거서 가에서 하까지를 다 하는 거예요. 그 시간에 가에서 하까지 이거 다 하면 그 시간에 이거 하나밖에 못 해요. 그죠? 주어진 시간은 딱 정해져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세 가지 정도, 한 세 가지 정도로 뭐 가나 다 아니면은 그냥 뭐 자차카 하든지 아무거라도 세 개를 뽑아가지고 하고, 그 다음에 또 갔을 때 프로그램에서 또 이거를 지난번에 안 했던 것도 석장을 뽑아서 또 서로 단어 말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장기 기억을 향상시키는 거죠. 자, 이런 서술 기억을, 그죠? 이런 의미 기억은 반복하면 생각나니까. 네, 자, 굳이 어렵게 도구 마련 안 해도 이 정도쯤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할 수 있겠지요.